이게 혹시 성병인가? 라고 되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가려우니까.
문제는 통증을 많이 수반하는 경우, 외음부에서도 여드름 같은 것도 많이 나고요. 저는 심지어 옛날에 응급실로 오신 분도 봤어요. 외음부가 간지럽다고 왔는데 이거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가만히 있는데 하네? 그럼 병원에 가보시는 게 맞아요.
세상에서 제일 얄미운 모기가 제 거시기를 분. 아, 진짜 난감했었어요.
아, 그래?
네. 자, 이렇게 외음부에도 여러 가지 피부 질환이 생기기가 쉽거든요. 벌레 상처에 물릴 수도 있고 뾰루지가 올라온다기도 하고, 또 여성들은 또 생리를 시작하면서 축축해지면서 또 여러 병들이 있죠.
맞아요. 습진도 막 생겨요. 예, 습진이 진짜 많아요.
습진.
한참 우리 몇 년 전에 생리컵 이렇게 이야기 많이 나왔던 게 왜 그러냐면 실제로 그 피부가 항상 축축하고 항상 닫혀 있고 우리가 맨날 이렇게 앉아 있고 다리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땀이 많이 차는 부위이기도 해가지고 피부 트러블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 부위예요.
거기다 레깅스가 <laughs> 유행이고 이제는 꽉 끼는 청바지로 인하여.
아, 맞아요. 스키니전, 스키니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게 해서 그 외음부가 참 편할 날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녁이라도 뭐 트렁크 팬티를 입고 좀 편안하게 해줘야 되는데 생리 중에 있으면 그렇게 할 수도 없고, 어떤 것들이 어떤 원인으로 발생되는지 지금 잠깐 얘기해 주셨는데 그것이 다일까요?
맞아요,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대부분은 피부 트러블은 어디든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외부의 어떤 자극, 그다음에 스트레스, 면역력 저하처럼 굉장히 비특이적으로 산발적으로 생겨요. 그래서 이제 외음부에도 피부 증상이 있는데 가끔 이제 산부인과 가는 거 싫고 산부인과 쪽이니까 헉, 이게 혹시 성병인가? 라고 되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가려우니까.
그냥 가렵고 뾰루지 같은 거 하나만 나도 그런데 그렇지 않은 단순 피부 질환인 경우도 되게 많거든요. 환기가 잘 안 되고 그다음에 과도한 스트레스에 노출되고 수면 부족 같은 어떤 환경 개선이 안 되면서 이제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어디서든지 염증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똑같이 외음부에서도 여드름 같은 것도 많이 나고요.
저희 때는 그 생리대도 천차만별이었어요. 아주 비싼 거, 뭐 싼 거.
아, 맞아요.
또 저희 엄마는 그렇게 천기저귀를 하라고 그래가지고 나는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천기저귀 좋지 않아요?
그걸 어떻게 들고 학교에서 나는 우리 엄마의 그 고집스러움 때문에 정말 힘든 나날을 보냈는데, 그 생리대가 비싸서 잘 갈아주지 않을 때는 이런 피부염이 더 잘 생기나요?
아, <laughs> 진짜 곱게 그렇게. 네, 맞아요.
그러면 시간 시간마다 갈아야 되나요?
그것까지는 아닌데 사실 제일 위험한 게 언제냐면 생리대 했는데 생리대가 안 젖었어요. 차라리 생리대가 꽉 차면 막 갈아주잖아요.
갈죠.
근데 화장실은 가는데 생리대가 안 젖었다. 이래서 그냥 고민하다가 또 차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많이 염증이 생겨요.
그리고 또 산부인과 선생님께서 절대로 팬티라이너 같은 거 하지 마.
그게 더 습하고 피부 자극이 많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팬티라이너 같은 거를 오랜 시간 차고 있으면 면보다 더 피부 자극이 더 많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마찬가지로 생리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생리대를 하지만 생리혈이 안 묻었다 하더라도 보통 이제 한 우리가 4시간 정도 넘어가면 갈아주는 게 맞습니다.
아유, 그것도 모르고 아우, 팬티가 너무 깨끗해져서 좋아 그러면서 라이너를 계속 쓰는 친구들도 있었어요.
네. 보통은 팬티라이너는 별로 추천해주지 않죠. 네.
네.
습진이 있거나 이제 그러신 분들은. 네.
네. 이렇게 가장 참 힘든 곳에 가렵기 시작하면 이게 미치는 거거든요.
아, 맞아요.
가려워도 잘 긁지도 못하고 또 남 볼 때 긁다가 또 누가 또 그때쯤 들어와요.
그러니까요. <laughs> 오해요.
뭐 하는 짓인가 싶기도 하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렇죠.
안 긁는 게 최상인 거겠죠?
긁으면 더 간지러워요. 근데 막 참기 힘들잖아요.
아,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laughs>
<laughs>
사실은 연고, 간지러움을 가라앉히는 크림 같은 연고 제제 바르는 게 좋은데 이게 감당이 안 돼요. 지금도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질병 중에 하나가 간지러움이거든요. 그 연고 계속하고 있는데도 해결이 안 되는데, 저는 심지어 옛날에 밤에 한밤중에 인턴 때 응급실로 오신 분도 봤어요.
그렇죠.
외음부가 간지럽다고 왔는데 이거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진짜 밤 12시 넘어서 오신 걸 봐서 얼마나 진짜 참다 참다 응급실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네.
저는 고막에 물 줄기에 물이 안 빠지는 게 있어서 어떤 튜브 같은 거 꼈어요.
아, 네네.
그걸 껴서 귀가 간지러워요.
아,
그걸 가지고 이제 면봉으로 후볐더니 이제 염증이 난 거예요.
해도 더 간지러워.
절대로 귀후베개로 하지 말라는데, 그 다음에 전 한 행동이 멸균 면봉을 <laughs> 사서 이제 후비게 되는 거예요.
아, <laughs>
그래서 이제 이 비슷한 걸 아는 사람들도 귀 간지러우면 고문이라는 걸 알아서 의사 선생님들 말을 안 듣더라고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그러니까 이 간지러움이 주는 괴로움도 이루 말할 수가 없거든요.
진짜.
그렇다면 연고로 바르면 바로 증상이 완화되나요?
아, 대부분은 그렇죠. 근데 만약에 내가 연고가 없다 그러면은 보통은 차가운 걸 대시면 조금 간지러움이 이완이 됩니다. 차가운 거. 근데 또 혼자 있으면 할 수 있겠죠. <laughs> 근데 또 남들이 있을 때 회사에서 할 수 없잖아.
차가운 건 뭘 어떻게 되는 건 저기 헝겊 같은 거를 차갑게 냉동고에 넣고
네? 차가운 뭐 아이스팩이나 캔 같은 거를 대면 되는데 이게 남들 있을 땐 하기 힘들죠.
팬티 아래다가, 네, 그러다 또 동상 걸리시지 마시고요.
팬티 바깥에다가 직접적으로 접촉하지 말고.
하여튼
아, 너무 간지러워서 막 참기 힘들다 그러면 차가운 걸 좀 대면은 조금 그게 완화가 되긴 하지만 제일 효과적인 방법은
돌 의자 같은 데 좀 앉으면 되겠군요.
아니에요. <laughs> 차가운 돌이자요.
그건 또 아니에요? 네.
아, 저는 또 막 뾰족한 더 간지러우면
아니요. 그런 거 아니고, 네. 이게 벤치도 차가운 금속 의자 같은 게 있으니까 그런 거에 잠시라도 앉아서 의사 선생님은 딴 생각을 하래요, 자꾸.
덜 간지러울 거예요.
<laughs>
아, 딴 생각.
거기에 집중하면 자꾸 가려워진다고.
맞아요.
뾰루지가 났을 경우에 요거 내일 참고 산부인과를 갈지 아니면 내가 어떻게 한번 짜볼까 고민을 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실은 부위가 부위니까 되게 고민 많이 하실 건데요. 뾰루지가 났다. 근데 그 뾰루지가 여드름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근데 여드름이랑 똑같이 보시면 돼요. 우리 집에서 여드름 났을 때 어때요? 별로 통증 없고 이렇게 딱 그 고름이 이제 튀어나올 것 같으면 쭉 짜주면 아주 시원.
그쵸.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봐야 되잖아요.
알잖아요. 맞아요. 예, 깨끗하게 이제 손 같은 거 깨끗하게 닦거나 이제 멸균 면봉 같은 걸로 딱 이렇게 해주면 외음부도 마찬가지인 건데요. 고름을 짜주고 그 주변에다가 항생제 연고 같은 걸 바르면 되거든요. 집에서도 그 정도만 해주시면 되는데 이제 문제는 통증을 많이 수반하는 경우.
네. 아.
여드름처럼 생겼는데 거기 주변에 빨갛게 부어오르고 땡땡하고
네. 고약을 바를 정도로 부었다.
부었다. 그럼 병원에 오셔야 됩니다. 네.
아하. 그건 왜 나는 거죠?
그냥 이 피부 자극인 거랑 피부 주변에 있던 상재균이 어떤 기회 감염이에요. 뭔가 이제 항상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가 면역 체계가 살짝 흔들리거나 그럴 때 모낭으로 들어가서 염증을 일으키는 거거든요.
털이 많으신 분들이 주로 이렇게 뾰루지가 많이 생기는 건가요? 어떻습니까?
아니에요. 꼭 그렇진 않아요.
관계는 없어요.
네, 맞아요.
뾰루지 때문에 내원하는 환자분들 많으신가요?
생각보다 많기는 한데 진짜 꼭 병원에 와야 될 정도인데 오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어제 뾰루지가 났었는데 이미 다 짜고 멀쩡해지기 졌는데 그냥 확인하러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이런 거를 참 해주실 때마다 의사 선생님들께 참 감사함을 느낍니다.
네. <laughs>
<laughs> 뾰루지 크기가 어느 정도 되면 이건 꼭 병원에 와라.
뾰루지가 아까도 했지만 주변에 융기를 동반해서 만약에 직경이 한 보통은 다 1cm 내외거든요. 근데 1cm 넘어가기 큰 뾰루지면 병원에 가보셔야죠. 단순히 우리가 여드름이라고 할 때는 보통은 굉장히 작잖아요. 근데 이제 직경이 한 1cm가 넘어가고 주변이 빨갛게 부어오르면서 융기되고 통증이 있고, 예, 살짝만 뭔가 이렇게 여기가 가만히 있는데 후끈후끈하네.
네. 건드리면 아프다거나,
그럼 병원에 가보시는 게 맞아요.
그거는 수술인가요? 아니면 그냥 짜내시나요?
시술이죠, 시술. 네, 짜내는 거죠.
시술. 아는 분이 이렇게 뾰루지를 짜러 그 산부인과 갔더니 그 자세며 두 번 다시 이제 그런 거는 좀, 네, 안 났으면 싶어 하시더라고요.
네. 아, 네. 애매하죠. 네. 네.
예방할 방법은 없어요?
통풍이 잘 되는 옷을 입고, 그다음에 과한 어떤 마찰 같은 거, 너무 뭐 장시간 뭐 앉아 있는다던가 아니면은 뭐 세게 이렇게 뭐 환자세를 이렇게 한쪽을 막 누르고 있는다던가 그런 자극도 하나의 영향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결국에는 굉장히 산발적으로 생기는 거기 때문에 뭐 우리가 모낭염의 원인, 뾰루지의 원인을 찾아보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스트레스예요. 아, 되게 어렵죠. 네.
이렇게 1cm 정도에 부어 있을 때 뭐 남편이 뭐 오늘 밤 사랑을 하자 이럴 경우는 어떻게 안 됩니까?
네. 안 되죠. 아프죠. 너무 아프죠. 예, 부위가 물론 뭐 관계없는 약간 엉덩이 쪽, 둔부 쪽이라든지 뭐 그러면 상관없겠지만 보통은 이제 바깥쪽으로도 많이 생기거든요. 통증이 있을 때는 아마 더 발적이 심해지거나 통증 때문에 불편하실 거예요.